손 들으면 손 들으라고 들라고 하면 들어야지. 이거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좋아. 아, 착하다.
말 잘 들어. 손 들어.
그래, 때리지 않겠습니다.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자, 어, 예, 예.
간다. 어, 뭐야?
열어, 열어.
너 나 없잖아 그거.
아, 그래.
응.
내가.
응. 내가 할게 이거.
응.
오케이. 없어, 없어.
뭐야, 하나밖에 없어?
클리어, 클리어. 아, 또 저쪽 방에 또 많겠다.
아, 얘 주워, 주워. 템.
템 없는데 여기?
기다려봐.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 아래로 내려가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큰 데로 보자.
건방진 놈.
있다.
오.
어디가, 어디, 새끼, 아!
와!
아! 친구 있는 데로 가버리네. 아.
씨발놈들, 안 되겠어.
<laughs> 파이팅 할 수 있다. 너무 하나. 아씨.
오케이.
오케이. 총으로 해결한 편이구만.
그렇지. 자. 씨.
막방이야, 막방. 열어, 열어, 열어.
총알 왜?
뭐야, 뭐해?
장전이 다 안 되는데?
그냥 해.
기다려봐.
문짝이 걸렸어 그런가? 어, 뭐야? 바로 죽여야 됐네. 인지를 회복하고 있었네.
<laughs> 한 명밖에 안 죽였는데.
F 났어, F.
<laughs> 재시작.
<laughs> 씨. 아, 뭐야?
와우.
와, 내 F보다 빨랐어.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잘 봐.
내가 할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래쪽에 붙어 있어. 그래서 위에 확인해줘.
간다.
아래쪽에 붙어 있어, 아래쪽에.
아래쪽에. 여기 잡구나. 다행이다.
갑자기 총을 겨누더라고.
오케이. 앉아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요. 야!
아.
아! 씨. 아, 씨. 이게.
오!
오케이. 얘 시민 죽일 뻔했어, 이 새끼.
천천히 가, 천천히.
나, 연다, 연다. 오케이.
갈 뻔했네. 온다, 온다. 아, 들어갔네.
아유, 들어왔어.
들어간 거다.
준비, 준비. 간다. 들어가.
뒷불이.
아무도 안 있으면 앉아.
아, 한 명밖에 없네.
오케이.
아래로, 아래로.
아, 이렇게.
일단 여기 없고.
응. 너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야, 여기로 가자, 여기로.
저기 한 마리 있어, 한 마리 있어.
아이고.
튀었어, 튀었어, 튀었어.
위로 올라갈라 했는데.
들어봐.
이 방에 두 명 있을 것 같거든.
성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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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니.
어, 뭐야, 열려 있었어.
열렸어, 여기.
<laughs> 아,
다 죽은 목숨이야, 이 새끼들, 이거 이제.
총 주워, 총.
오케이. 저 권총 있잖아, 여기. 변호사 선임에? 새끼야, 주먹이 변호사다, 새끼야. 오케이.
주먹은 법보다 가깝다.
그래. 나 키가 없는데? <laughs> 씨.
있다고? 아, 미친. 밑에서 그거 해봐.
이게.
혹시 몰라.
이거.
오케이.
어쩜 좋지, 이거?
그러게.
뭐야?
어, 뭐야.
오, 죽을 뻔했네.
어, 안에서 열어줬나 보다.
끝났나? 안 끝났는데?
아, 그럼 돌아다니는 애가 한 명 있나 본데?
아, 얘 이 친구 안 했나 보다. 아닌데?
일단 위쪽 방 자세히 봐봐.
이쪽 방.
거기 위에.
어디야? 어디 있어? 돌아다니는 놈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저 위엔가? 맞네.
오케이.
어, 좋아.
시민도 죽여버렸어.
아, 그러네.
다시 해야지, 뭐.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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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기다려, 기다려.
저기 범인 바로 죽여야 돼.
응.
나 키 없어.
아,
오케이. 아니, 죽여야 돼, 바로.
와. 왜 달리기 하면은 방향 전환이 안 돼.
맞아, 맞아. 그러더라. 잠겨있네?
너가 저거 해결 좀 해줘, 위쪽은.
오케이. 뭐야, 오, 새끼, 이거.
오케이. 치료, 치료.
오케이.
어떻게 섬광할 거야? 아니면은 여기부터 할까?
한번 해보자. 가자, 가자, 가자. 너가 있어? 들어. 새끼들 이거 일로와.
아, 얘밖에 없네.
Hands up이라고, hands up.
뭐야?
아씨. <laughs> 얘밖에 없었는데 죽어버렸네. 자, 간다.
기다려, 기다려.
뭐야? 키. 오케이.
오!
아씨, 아. 아.
에이, 개놈 새끼들 이거.
너무 열받아. 간다. 아씨. 아, 개열받네. <laughs> 야.
정신 나갔어?
<laughs>
어.
아, 졸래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거?
갑시다.
경찰이 진짜 힘들구나.
웃기고. 아씨. 오케이. 준비, 준비.
어, 미안하다.
비니까. <laughs> 씨. 왜 도망가, 이 새끼야.
아, 위험만 하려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만히 있어.
기다려봐. 너 거기 위에 있어봐.
오케이. 저기 안에 사람 있다.
들어가, 들어가! 아, 좋아, 좋아. 저기다 던지자.
오케이.
오.
오케이. 협박하면 안 되지, 이렇게. 간다, 간다, 간다.
우와!
근데, 한 명은 비인가였어, 거기다가, 심지어. 와.
씨.
뭐야.
좋아. 점수 최대한 벌어봐.
오케이.
총 다 죽고.
F. 아씨.
어디가, 야.
아, 미친.
이거 바로 섬광 던져볼까, 가운데? 어떻게 생각해?
여기부터, 여기부터. 한 명 있다.
오케이. 오케이, 쉽게 이거.
말 잘 들으면 얼마나 좋아.
그래.
주문 맞을 일도 없어. 여기, 여기. 잠깐만.
오케이, 어떻게 할까?
아래로 가는 게 낫나, 위로 가는 게 낫나?
같이 땀 따 먹어볼까? 들어봐.
아, 그거 좋지. 와!
뭐야? 와, 뭐 도망가다가 총 쏜 거야, 갑자기?
어.
어, 씨.
여기 한 명 있다. 방금 봤거든?
어, 봤어, 봤어, 봤어.
유리로 안 보이나?
좀 못 지나가잖아, 여기. 어, 확인 안 돼, 확인 안 돼.
야. 어.
오, 씨.
왜 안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시, 다시, 여기.
기다려. 시도, 시도.
응. 오케이.
있다.
오케이. 또. 들어가. 오케이.
오, 실수로 수류탄을.
도망갔고. 새끼가, 이씨. 죽을라고. 아, 총알 맞았어.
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아.
기다려봐. 여기 문 열려있다.
어디? 아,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기다려봐.
성광 갈겨버려. 어, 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각폭 간다. 오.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오케이. 두 마리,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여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까 치료했지?
어, 싫어, 싫어. 이 방.
기다려봐.
나 섬광 두 개 있거든?
나 이제 상황 다 썼거든?
나 있어, 있어. 유리창 안 맞게. 딱. 됐어! 어, 뭐야? 오케이.
와우.
오씨, 순발력.
아, 문 닫아야 되는데.
어, 순발력 어쩜 좋아, 이거.
뭐 없나?
여기 있다.
아, 미친 게임.
<laughs> 씨. 하나 더, 하나.
저 여기가 더 많을 것 같지 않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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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다려봐.
이번엔 확실히 닫아야지.
바로 닫아야 돼, 바로. 오케이, 간다.
<laughs>
열어. 오케이.
아, 없어, 없어.
아! 여긴가 보구만.
이거는 들어가서 패는 게 낫겠지?
그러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많이 나오겠다, 이건. B 플러스? 아, 되겠다, 이 정도면.
와. 오.
오케이, 이 창고는 아마 스톤 로버트 소유군.
엄청나게 많은 폭탄이 있다는 거야.
어.
정보를 봐. C4.
다 죽여야 돼, 이런 놈들.
그래. 내가 맞지. <laughs>
그렇게 시니컬해.
뭐야? 형사 드라마냐? 스테니즈 웨스키.
어.
어, 다 챙겼어. 음, 샤. <laughs> 와, 눌리는 거 봐.
지랄의 신이다.
<laughs>
어.
그래?
어.
오케이. 오, 됐어, 됐어.
좋아.
바로 뚫렸어.
후추 스프레이. 아, 이런 거 있어야지.
이래야지. 어, 그래. 장비가 뭐 하면 됐나? 후추 스프레이 뭐야? 오, 유용한 정보를 뽑아낼 수 있게 해준대.
아.
심한 상처 입은 범죄자한테도 심할 수 있...
아, 묶어놓고 후추 스프레이 뿌리는 거야?
그런가 봐. 와, 이거 지리는데?
아, 이거 그러면은 들고 가야 되나, 이거?
음,
섬광탄 일단 무조건 필요하고, 문따개 무조건 필요하고.
성화탄 필수지.
뭐야?
어,
문따개가,
구급상자.
아,
구급상자 챙겨야지.
야, 문을 때리면 열 수 있나 본데?
어. 어, 그래? 아, 그래.
문따개 세트 눌러봐.
문을 발로 걷어차는 것보다 안전하고 조용한 방법.
그지?
범죄자들에게 들키지 않는다. 이거 범죄자들 모르게 연복 없나? 아, 뒤에 보고 있으면 모르, 뒤에 보고 있으면 모르던데.
이게 모르게 여는 것 같아.
아, 그래?
앞을 보고 있으니까 당연히 알지.
음.
문따개 버릴까? 아,
버려, 버려, 버려. 우리 조용한 거 좀 거리가 멀잖아.
무슨 소리야. 완전 조용하지.
<laughs> 아주 시끄러운 편 아닌가?
일단 했어.
오케이, 가자.
뭐 채팅도 된다고.
어, Y였나?
어, 어.
어.
영어로만 되더라, 근데.
문 여시죠?
정말로 이상해. 뭐야?
어.
어! 안 맞았어? <laughs> 이게 어떻게 안 맞아, 이거를?
<laughs> 야, 뭐, 머리카락 봐. 무슨 존 코너야? 씨발.
<laughs> 아. <laughs> 와, 조코나가 생겼네, 진짜로.
어우.
오케이. 와, 이거 조금 거, 이거.
뭐야. 아, 엔터 들어갔었구나.
나온다. 준비하라고.
기다려봐. 창문이 있고. 한번 쑥 훑어봐야 돼.
그래.
게라지. 현관. 8명에 3명이었거든?
어.
못 가지?
자, 됩니다.
잠깐만. 아, 여기 엄청 긴데, 근데?
어, 뭐야. 잠겨있어.
어. 야, 후추 스프레이.
됐다, 일로다.
오.
이거. 뭔가 들렸다고? 착각이 아니야!
오.
어! 뭐야, 뭐야.
후추 스프레이나 써봐야겠다.
세 마리 있어.
아.
<laughs> 아, 씨, 야! 떨어뜨리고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간다.
아닐걸? 맛이 어때?
<laughs> 어, 새콤달콤하네, 아주 그냥. 간다!
아, 냅둬, 냅둬. 이놈 새끼들.
<laughs> 어, 빡센데, 여기?
여기 너무 길어, 여기.
그니까.
처음 시작하는 데가. 여기 던져야 돼, 내가 봤을 때.
천천히 가자고. 오케이.
어, 뭐야?
조심해.
아, 이거.
어, 뭐야? 어, 자 안 걸렸어. 어, 씨.
아, 가까이서 던져야 되네.
간다. 몇 마리야? 오케이.
<laughs> 어.
<laughs> 어, 씨. 어디 갑시다.
어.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오호.
어, 나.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후추 스프레이.
오, 무고하다며. 씨발. 살려줘. 저기 한 명 있어.
뭐야, 이거?
온다, 온다.
아!
<laughs> 온다니까.
<laughs> 스프레이 뿌리다 죽었어.
말을 안 들어.
<laughs> 말은 들었지.
씨발.
<laughs> 아, 씨. 나
아, 갔다.
죽었어?
뭐야? 공격이 안 돼.
에임을 맞추란 말이야.
<laughs>
아, 이거, 아.
진짜 어렵네. 나.
오케이.
오케이.
혼자 다닌다, 우리.
스프레이 맛 좀 받아.
시민은 다 구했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오! 오! 살려줘!
어!
아, 씨발.
아, 씨.
아니, 같이 다니자니까?
<laughs> 기다려봐. 욕심 좀 부리면 안 되나? 어?
아, 막 처음에 던지면은 오른쪽이랑 왼쪽도 살짝 그 영향이 가거든.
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내 달려가서 오른쪽으로 이제 딱 그거 할게.
어.
그동안에 너가 이제 스턴 걸리는 확보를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그 다음에 다시 뭉치자는 거지.
오케이.
기다려봐.
오케이, 간다. 오케이.
일로, 일로. 오, 뭐야!
아, 뭐야! 아!
와, 둘이 더 있었네.
와.
아, 그래, 확인했어야 되는데. 실수, 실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